두고는 굉장히 문성길과 허영모 선수의 원투 스트레이트 그리고 그런 펀치를 문성길 선수의 안면에 수가 있습니다. 관중석에서는 계속해서 박수가 나오고 있고 멈추지를 않았고요. 일 회부터 이런 장면들이 펼쳐졌기 때문에 그야말로 관중들이 열광했던 장면. 두 번째 경기의 승부를 보자라는 그런 입장이었고 두 선수 정말 명승부죠. 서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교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프로복싱에서도 이 정도 급의 명승부를 개인적으로 본 적이 없을 정도로 허영모 선수, 문성길 선수의 이 차전 일 라운드는 정말 대단한 서로가 운명을 건 투혼 넘친 그런 승부를 펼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문성 한 방이 있는 선수여서 그 한 방을 노리는 그런 전략을 구사했던 것이고 허영모 선수는 일단 두 번 다운을 뺏었기 때문에 일 라운드 문성길 선수와 허영모 선수의 저 치열한 공방전, 어, 숙이고 상대를 잡는 습관이 조금 있었습니다. 아마추어 복싱에 손이 올라가면서.